끝없이 펼쳐진 바다, 절벽.
흑해가 흑해 같지 않고 되게 파랗다. <laughs>
완전히.
이게 흑해가 원래 하늘에서 바라봤을 때 이제 너무 색깔이 이제 검은색이라 흑해라고 지은 거라고 하던데. 와, 앞에 멋있다. 자, 세 번째 티박스. 사실은 이게 연습을 못했어요. 연습도 못하고 새벽 5시에 일어나서, 5시 맞죠? 5시에 일어나서 여기 바로 온 거죠.
5시.
연습 스윙도 못하고 지금 이 정도면은 엄청 훌륭한 것 같습니다.
잘하고 있는데, 아, 여기는 페어웨이가 완전히
부러졌네요.
오,
<laughs> 떼고 갖고 오겠습니다.
페어웨이가 완전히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굉장히 내리막으로 공을 내리 꽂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전경이 진짜 끝내줘요. 저기 바닷가에 배 타면서 노 젓는 해수욕하는 관광객들도 있어요. 요 밑에가 지금 해수욕장이 있어서 사람들 소리도 많이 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예요?
자, 내리막. 오!
위험한데. 아웃.
오, 절벽으로 떨어져 버렸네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에이밍을 잘 쓰고 힘을 빼고. 오, good shot.
페어웨이 간 것 같죠?
오, 잘 갔어, 잘 갔어.
페어웨이 간 것 같습니다. 멀리건?
멀리건. 여기는 저 산을 보고 쳐야 되는 그 코스예요. 자, 산을 쳐다보고.
어이.
나온 거야?
안 나온 것 같은데?
안 나왔어. 하나 더 쳐.
앞에 러프가 있다 보니까 그게 심적인 부담감으로 티샷이 잘못됐어요. 자, 러프 생각하지 말고 가볍게. Good shot! 오, good shot! 뒤에 전경이에요. 보이시나요? 너무 멋있죠? 여기도 long putt이네요. 그린을 오, 오, nice! Nice! 아이, 아깝습니다. 여기는 tee box 올라가는 데예요. Tee box 올라가는 데가 완전히 절벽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요. 저 보이시죠? 절벽. 어우, 무섭습니다. 여기서 예전에 그 PGA 선수들 시합이 있었어요. 좀 오래된 적이긴 하지만 그때 타이거 우즈랑도 여기를 방문해서 시합을 했었다고 하네요. 저 밑에 골프장, 저 밑에 그린 보이시죠? 완전히 밑으로 내리 꽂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바다 여기 보이고 tee box.
너무 세다.
너무 세? 그린에 잘 안착이 됐습니다.
그린 공이 떨어지는 그 속도가 있어서 그린이 패였으니까 이렇게 또 보수를 해주는 그런 성실함, 이 기본이죠. 골프 치는 사람들의. 롱펫입니다. 자, 버디 한번 해봐.
어디? 배고파.
지금 간식을 안 갖고 와서 걱정이네요.
어지러워.
옥수수만 있어갖고 옥수수는 또 먹으려고도 안 하고. 오, 너무 셌어요. 너무 셌어요. 오, nice. 그린이 상당히 어려워요, 여기가.
양.